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이 삼월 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나빛나입니다. 우선 여러분 오늘 해설을 하기에 앞서서 총평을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건데요. 총평에 앞서 우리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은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시험을 치른 학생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특히 우리 이 과학 탐구 영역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선택해서 시험을 치렀을 텐데요. 특히 우리 마지막에 보잖아요. 그래서 많이 지쳐 있을 때, 에너지를 다 소진했을 때 시험을 치렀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 이렇게 해설 강의까지 찾아온 여러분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총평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당부의 이야기 두 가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 해주고 싶으냐면요. 먼저 첫 번째로는요. 우리 여기 이 삼월 달에 보는 학력평가 시험은요. 생명과학 원이라고 하긴 하지만 생명과학 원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죠. 어떤 내용 다루는 거죠? 맞아요. 우리 통합과학 때 배웠었던 내용들 중에서 생명과학 원, 투 여기에 관련 있는 내용들을 조금 모아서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생명과학 원 부분에서는 일 단원 생명과학의 이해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일 년 동안 배웠던 것 중에서 골라서 시험 본 거잖아요. 좀 어려웠을 수도 있고요. 기억이 잘 안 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말고요. 이거 가지고 우리 수능 점수라든지 앞으로 남아있는 시험이 결정되는 거 아니니까요. 혹시나 좀 잘 봤더라도 어, 내가 음, 너무 잘 봤네? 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칭찬해주고 싶긴 하지만 내가 잘 봤더라도 어떤 문제를 틀렸는지 오늘 이 해설 강의를 통해서 내가 틀린 문제를 꼼꼼하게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얘기는요. 좀 연장선 상의 이야기인데요. 우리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해설 강의 보면서 내가 틀렸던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맞은 문제도 꼭 다시 한번 풀이해 보면서 출제자의 의도를 내가 제대로 파악했는지, 그리고 생명과학 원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나올 건지 좀 감을 잡아보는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선생님이랑 같이 이번 우리 삼월 학력평가에서 어떤 내용들을 다뤘는지 시험 범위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험 범위는요. 통합과학에서 생명과학 원, 투와 관련된 내용인 뭐 자연의 구성물질, 생명 시스템, 생물 다양성과 유지, 생태계와 환경 요 파트에서 나왔고요. 그리고 생명과학 원에서는 여기 일 단원 생명과학의 이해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세부적으로 단원별로 어떤 문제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자연의 구성 물질 중에서 어떤 거에 대한 거냐면 이 생명체를 이루고 있는 구성 물질 어떤 것이 있느냐, 이것과 관련된 문항 구 번 문항이에요. 여기서의 키워드는 단백질, 탄소화합물에 대한 것 등을 물어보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요. 생명 시스템 단원이었죠. 여기에서 많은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러한 문항들 중에서 어떤 키워드들을 담고 있었느냐? 뭐 세포의 구조, 세포막을 통한 물질의 출입, 그리고 효소, 그 유전 정보의 흐름. 요 부분들은요, 생명과학 이와 조금 관련이 깊은 내용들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물질 대사, 이건 생명과학 일에서 자세히 다룰 내용입니다. 자, 계속 보면요. 다음 단원, 생물 다양성과 유지 단원에서는요, 이러한 문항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이러한 문항들 속에서 키워드를 한번 찾아보자면 진화, 변이, 자연 선택 이런 이야기들과 생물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진화, 변이, 자연 선택 요거는 생명과학 이와 좀 관련이 깊고요. 여기 나와 있는 생물 다양성은 우리 생명과학 일 마지막 오 단원 생태계와 상호작용 단원에서 다룰 겁니다. 자, 다음은요. 이제 생태계와 환경이 나와요. 이것과 관련된 문항들은 요렇게 있었고요. 여기에서의 키워드를 선생님이 같이 뽑아보자면 생태계, 그리고 생태계의 평형, 생태 피라미드 이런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은요, 우리 생명과학 일 또 마지막 문, 마지막 단원, 우리 생태계와 상호작용에서 다루고 있는 단원들과 내용들이 비슷해요. 이런 부분들 조금 강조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마지막, 우리 중요한 거죠. 생명과학 일의 일 단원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문제 선생님 뽑아보면요. 이 번, 오 번, 십팔 번 이렇게 세 문항이 있었고요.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었느냐? 먼저 이 번 문항 같은 경우는 물질 대사에 대한 문제였어요. 그다음 두 번째 오 번 문항은 생명현상의 특성에 대한 예를 주어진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십팔 번 문제는요. 연역적 탐구 방법에 관한 문제였어요. 여러분이 만약 학교에서 열심히 생명과학 원 수업을 들었다면 이 문제들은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치만 조금 헷갈릴 수는 있었겠죠? 선생님이랑 오늘 같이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우리가 생명과학 원을 배우기 위해서는, 앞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떤 문항들을 더 꼼꼼하게 잘 살펴봐야 하는지 선생님이 이야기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함께 오늘 해설을 보면서 생명과학 원 어떤 내용 공부하지 감을 함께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평 마무리할 거고요. 바로 다음 이어서 해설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